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온티비의 박혜림.
전예인입니다.
저희는 지금 개 고양이 식용금지 대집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다음 분 나와주십시오.
지금 현장에는 많은 가-, 사람들과 강아지들이 함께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소리 들리시나요? 이 소리는 많은 사람들이 시위를 하고 있는 목소리입니다.
네, 나와주십시오.
지금 이 소리와 함께 지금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어, 전국 동물활동가 연대 이용녀 대표님께서 성명서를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또 우리 에, 눈이 초롱초롱하고 눈에 핏발쓴 아이들을 살려보고자 눈을 정말 핏발쓰고 이를 악문 어, 전국의 그 많은 동지분들이 이렇게 모였어요. 그래서.
어, 동물운동하러 온 이용녀입니다. 어, 아주 상식적인 이야기예요. 그 지금 가족으로 살고 있는 인구가 천칠백사십만 명인데 전 국민의 삼분의 일 또 키우고 싶은 분들도 계신데 아직도 개를 식용으로 쓴다고 그렇게 우기는 분들, 그리고 그래도 정부나 국회에서는 그거를, 어, 관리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거를 무책임하게 저렇게 방관하는 그 정부를 향해서, 어, 일을 제대로 해달라고 지금 얘기하는 중이에요. 아, 그리고 또 하나의 내가, 어, 우리 시민들한테 바-, 바랄 건, 저도 이제 시민 한 사람으로서 유기견이 너무 불쌍하잖아요. 그리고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유기견들을 없애는 가장 좋은 첫 번째 방법은 동물 등록 칩이에요. 등록 칩을 해놓으면 잊어버리기도 어렵고, 또 등록 칩까지 해야 된다면, 어, 구-, 힘들어서 잘 안 키우려는 사람도 있어요. 대충 키우려는 사람, 그런 사람은 앞으로 못 키워요. 안 키우려고 하고, 그 일단 칩까지 한다는 사람은 계속 키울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 일 년에 두 번씩 그 백신이나 그 광견병 주사를 맞춰야 되는데 그런 것도 귀찮아서 안 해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부터 개를 안 키울 거예요. 그래서 유기견 수를 가장 많이 줄일 수 있는 건 동물 등록 칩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하세요. 벌금 이십만 원입니다. 네.
자, 지금 저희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행사를 진행하시는 유기견 보호소 위드활동가 장명호님을 만나 오늘의 행사에 대하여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나주 천사의 집 팀장을 맡고 있는 장명호라고 합니다. 네.
네, 오늘 행사를 진행하는 유기견 보호소 위드는 어떤 단체인가요?
네, 광주 전남권에서 동물 구호 활동을 하고 있으며 현재 이백여 마리 강아지 고양이를 보살피고 있습니다. 위드는 주로 개농장, 번식장, 안락사 위기의 동물을 구조하여 입양을 보내고 있으며 개, 고양이 식용 금지 및 동물 복지를 위한 캠페인과 집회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코로나 시기로 진행이 쉽지 않으셨을 텐데 오늘 개 고양이 식용금지 전국 대집회는 개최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동물보호단체들의 전국 집회는 그동안 수도권에 치중되어 있었는데요. 이번 코로나를 계기로 이제 광주 전남권 단체들이 뜻을 모아서 지방에서도, 지방에서도 어, 이런 캠페인 활동을 열고자 이렇게 이런 취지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유기견 보호소 위드에서 계획하고 계신 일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네, 동물 구호 활동을 계속 진행하면서 더불어 이런 캠페인 집회도 같이 진행하면서 어, 일반 시민들에게 이런 동물 보호 활동을 많이 알릴 수 있도록 다방면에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요즘 반려견, 반려묘와 함께 생활하는 가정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혹시 이러한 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또는 생명 보호를 위해 희망하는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반려동물 인구가 늘어나면서 유기견 입양에, 대-, 입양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대부분 사람들이 유기견 입양에 대해 되게 쉬운 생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는 게 십 년 정도 이렇게 지켜보면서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신중한 마음으로 입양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면서 끝내시죠.
네, 개고양이 식용금지!
식용금지.
개와 고양이 대집회 현장에 나왔었는데요. 오늘 어떤 것을 느끼셨나요?
저는 오늘 하루빨리 개 고양이 식용금지법이 빨리 제정되면 좋겠다고 느꼈어요.
아, 그렇군요. 제가 오늘 느낀 것은 개와 고양이를 사육장에서 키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느꼈습니다. <laughs> 고양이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개 고양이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안녕.